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봄에 추운 것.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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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이 사랑이 돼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봄에 추운 것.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내 인생에도 봄이 온다. 내 사랑에도 꽃이 핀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봄에 추운 꽃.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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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이 사랑이 돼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봄에 좋은 것. 분위기 좋고 좋고 몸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사랑이 온다 와요. 옵니다 옵니다 와요. 느낌이 와요 와요. 오메 좋은 것 그림이 온다. 좋구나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차렷 바치고 경례. 아니, 박수 소리는 그럭저럭 들을 만한데 입은 다 얼어붙었나 봐. 예? 꼬라지 이렇게 생겼어도요. 저희 아버님이 지금 송림동에서 사시는데 옛날에 저희 아버님이 전두환 시절 때 판검사를 하셨어요. 예? 꼬라지 이렇게 생겼어도요. 사람이 뚝배기보다 장맛이라고. 근데 어저께 어디서 했냐면은 양평에서 했어요. 양평에서 했는데 저희 아버님이 판검사를 전두환 시절 때 역임했다니까, 아, 여보게 아버님이 어느 검찰청에서 근무하셨는가 딱 물어보시더라고. 그래갖고 거짓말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르신 사실은 있잖아요. 저희 아버님이 저기 을지로에 가면은 지구 레코드사라고 있어요. 거기에 판 불량 났나 안 났나 판검사 하셔서 봐줘 뒤질 뻔했네. 아이고, 그리고 솔직히 오늘 공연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냐고 좀 물어봐요. 애비라는 사람은 봉사활동, 이거 여러분들의 사랑의 손길 바라면서 이렇게 봉사활동 하고 있는데요. 조금 아까 우리 딸내미한테 전화가 왔어. 에? 아빠 식사하셨어요? 어. 지금 뭐 하세요? 아빠 공연 중이지. 몸 잘 챙기시고 술 조금만 드세요. 그래. 근데 너는 뭐 하고 있냐? 그랬더니 개 같은 년이 커피숍에서 12,000원짜리 커피 처먹거든. 아이고, 아빠는 봉사활동 나왔는데. 아이고, 하여튼 어쨌든 고맙고요. 우리 연세 드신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많이 여기 찾아주셨네. 날씨가 많이 추워요? 하나도 안 추운데. 저는 하나도 안 추워. 사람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면요 추위 안 타요. 그래서 오늘 제가 부평 풍물 거리축제 할 때 올해도 옵니다. 작년에도 오고 재작년에도 오고 1, 2회, 3회 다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버님 어머님들 오래오래 건강하게 100살까지 만수무강하시는 아리랑 타령 하나 해드릴까? 해도 되겠지요? 아이고, 야, 보따리 싸갖고 지구도 가야 되겠다. 근데 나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꼬라지가 여기가 여기 옛날에 사업할 때는 리모델링 내가 이거 다 해줬거든요. 여기 건물 오래된 건물이에요. 근데 어떻게 쫄딱 망해서 엿장사 했는데 솔직히 헐맛이 안 나. 세상에 이따가 빤스쇼 보여드리려고 빤스를 지금 속에다가 15장을 입고 왔거든.
어? 근데 나한테는 박수를 안 쳐도 돼요. 나한테는 박수를 안 쳐도 되는데 솔직히 이 속에 있는 한쪽 구탱이다가 나 남자요. 한쪽 구탱이에 딱 박아놓고 얘가 뭔 죄가 있어. 솔직히 여기 슈퍼마트에 가면은 라면 한 봉다리를 사도 뒷면에 뭐라고 써있어? 직사광선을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오. 아, 얘가 라면 맛도 묻어단 얘기요? 나한테는 박수를 안 쳐도 되는데 이 속에 있는 놈 불쌍하다 짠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박수 한번 주시그리요. 아유, 고맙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부평 부가 이렇게 인심이, 예, 많으시다는 거 이제 느꼈네. 세상에 전국 팔도 다 다녔는데 있잖아요. 거지 새끼 붕아래다 박수 치는 동네는 부평밖에 없어. 아니 남자들은 괜찮은데, 예? 아니 부평 문화의 거리 4번 했더니 세상에 거지 붕아래다가 저 박수 친 사실 신랑이 알면 이혼감이요. 예? 예, 웃자고 한 거예요. 웃자고. 예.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 각설이 타령. 리치의 그 속도가 빨라야 되는데, 예. 처음에 각설이 타령 있죠. 자, 여러분들 행운 가득하시고 늘 여러분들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고 가와만사성하시고 수진재가 지곡평천하시라고. 자, 떼거지로 나와서 여러분들 모시고 북과 장구로 인사를 한번 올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왜 근데요, 나는 솔직히 있잖아요. 쟤들하고는 밥 안 먹어요. 밥맛 떨어져 갖고. 어떻게 같은 거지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어? 예? 얼마나 잘 빠지고 섹시해. 근데 거지는 거지 맛이 나야 돼. 예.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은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저희들 만나면요, 제발 좀요, 어이 엿쟁이, 어이 거지야, 이렇게 좀 부르지 마요. 알았어요? 지역사회 눈탱이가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고속도로 휴게소에 저희들을 만나면 이렇게 불러주세요. 어이 각사장, 이렇게 좀 불러줘. 뭐라고? 그렇지, 각사장. 이 중소기업이 우리도 엿장사 주식회사 제가 대표 CEO, 나도 대표거든. 웬만하면요 고속도로 휴게소 엿쟁이라고 하지 말고 각 사장님 어디 다 출타하다 오셨어요, 이렇게 좀 불러주셨으면 좋겠네. 자, 그 속도 리치 해놨어요? 아까 리치가 안 되더라고. 자, 그래서 아이고 그렇게 해갖고 누가 박수 나오냐? 아이고 예. 개 같은 애. 나와 빨리 나와. 나도 나와. 사람이 말이요, 어? 이 인천광역시 중에 그리고도 부평구의 가장 유명한 문화의 거리 만났는데 박수 치라고 이지랄로 하면 되겠냐? 누가 박수를 쳐주겠냐? 맞아 안 맞아? 맞아? 예? 예, 그래. 자, 올 한해 임진년 한 해 벌써 3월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임진년 한 해 하시는 일마다 번창.
또 아들을 낳고 딸을 낳으면은 대통령, 국회의원, 판사, 검사 나시기 바라갖고 로또 복권을 사시더라도 1등 맞으면은 칼 맞아 뒤지니까 매주마다 2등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큰절해라. 차렷 경례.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 거 이제 바로. <laughs> 예. 아이고, 아, 왜 그러냐면 우리 회장님이 엿장시가 아니잖아. 내가 엿장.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준비도 않고 또 왔어. 분바가 들어간다. 분바가 들어간다. 분바가 들어간다. 일자라 한 장을 들고나 보니 일전단신 먹은 마음 두 번에 두 번째 보시네. 둘에 따라 들고나 보니 수둥백도 백구세가 벌을 찾아서 잘한다. 삼자라 한 장을 들고나 보니 3월이라 삼신날에 제비 한 쌍이 날았다. 넷에 사자라 들고나 보니 4월이라 주말에 안동골도 밝혀라. 다섯에 오자라 들고나 보니 5월이라 산못날에 저녁 총각이 들고요. 천년이가 들고요. 품바가 들어간다. 품바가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준비도 않고 또 왔어. 품바가 들어간다. 품바가 들어간다. 품바가 들어간다. 여섯에 육자라 들고나 보니 6월이라 구름달에
아니 죄송해요. 이해하세요. 뒤에 계신 분들은 고대광실 높은 기와집에서 좋은 쌀밥 먹고 이쁜 마누라고 잘 사는 사람이고, 아이고 우리 거지자녀 음악이 끝난 게 아니고 계속 놔둬야지 그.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은돌이가 정시고 칠자라 한 장을 들고나 보니 7월이라 추석날에 연우 직녀가 정시고.
애쓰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박수도 안 나오는데 개같은 새끼가 뭐 들어오냐. 아이고 멍청하기는. 아이고 옆구리 찔러 절박기야. 예? 왜 그래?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고 사회생활 그런 식들로 하려고요.
에? 분위기 맞춰서 박수도 쳐주고 그렇게 해야지. 노래 한 자락 더 할까요? 그 저기 머루와 달에 신받다. 인원 잘하셔갖고 사모님 꼭 임신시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우리 엄마를 헐래야 할 수가 없잖아. 어? 그지? 그러니까요, 솔직히 얘기해서 있잖아요. 여기 오신 남자분들은 여자한테 잘해야 돼. 알아요? 요즘에요 여자들이 대세잖아. 옛날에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이라고 그랬어. 에? 근데 옛날에 통했지 지금은 아니에요. 남자는 하늘이잖아요. 아까 봤지? 하늘 쳐다봐봐. 맨 비나하고 눈이 나고 번개치고 우박이라 내리고. 여자는 땅이요. 땅만 사놨다면 이름의 땅값에 팍팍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자분들한테 잘해드려야 나중에 나이 먹어서 밥 한 숟갈이고 제대로 얻어먹는 거야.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에? 어디 이제 꽃나들이 나가잖아요. 제가 이제 바로 벚꽃지 안동으로 가는데 거기 갔다가 진해 이틀 하고 다시 신탄진 동학사 왔다가 요쪽에 또 와요. 부평 도당산 인천 자유원 오는데 남자들은 이 꽃 시즌 때 여행을 갈 때 항상 이렇게 하세요. 자기 마누라하고 여행을 가잖아. 여자한테 잘해야 돼. 어떻게 하냐면은 승용차 뒷문을 딱 열어. 여보, 당신 먼저 타세요. 얼마나 멋있어. 그리고 여행지 가잖아요. 밥을 먹어야 산다고 밥을 먹어야 되잖아. 딱 젓가락 숟가락을 가지런히 놓고 여보, 당신 먼저 드세요. 얼마나 멋있어. 어? 그리고 솔직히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만은 주무실 때도 딱 이부자리 깨끗하게 펴놓고 모텔방에서 당신 먼저 누우세요. 얼마나 멋있는 남자요. 그러면서 잠자면서요 한 번 하고 끝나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요, 죽을 때도 당신 먼저 죽으세요. 그러면 되지. 그리고 장가 한 번 더 가. 보험금 다 먹고. 근데요 그것도 웃기더라고요. 일단은 여자가 먼저 죽었어, 영감보다. 근데 요즘 남자들 없어요. 어떠냐면은 마누라가 죽었어. 칠봉이 엄마, 나는 어떻게 우리 새끼는 누구고 나도 곧 따라갈게 이렇게 해. 그러다가 화장실을 가잖아요. 남자들이 화장실 가갖고 이제 오줌을 누는 거예요. 소변을 보는 거예요. 남자들은 자꾸 놓잖아. 여자들은 없으니까 말고 다 놓았어. 그리고 뭐라는 줄 알아요? 그냥 나오면 되잖아. 자꾸 올리고. 뭐라네. 자기 거 딱 잡고 한번 쳐다봐. 너는 좋겠다. 너는 좋겠어. 새 집으로 이사가서 너는 좋겠다.
아주 도둑놈들 많아요. 여기 계신 아버님들 안 그러실 거죠? 이 여자들도 마찬가지요. 아이고 칠봉이 아버지 나도 데려가지 왜 먼저 갔어 해놓고 여자들도 화장실 가갖고 여자들은 하얀 거 갖고 다니잖아. 하얀 거 꼭 희한하게 하얀 거 갖고 가더라고. 그러면 여자들은 이제 보이니까 여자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쉬 하고 허연 거를 딱 잡어. 딱 잡고 뭐라는 줄 알아요? 요거를 일수로 놓을까 전세로 놓을까 월세로 놓을까 이런 세상, 이런 세상이에요. 예? 세상에 여기 그러신 분 안 계시죠? 예? 예, 그래서 신받다 노래 한 자락 부모님께 효도하고 여기 오신 분들은 밥 잘 먹고 계기 잘 먹고 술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건강하게 사시라고 한 곡 올려드립니다. 예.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녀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갠다면 부모님 봉양하고 두 뿌리만 갠다면 나장가 가야지. 신간다 생망동이다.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아무쪼록 여기 오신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오래오래 9988 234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녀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갠다면 부모님 봉양하고 두 뿌리만 갠다면 나장가 가야지. 신같다 신갔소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춤을 쉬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뿔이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받나. 잘해요 형님. 근데 이제 제가 또 끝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근데 한 말씀만 드릴게요. 예? 가정의 행복이 뭐예요? 체력은 국력, 국력은 능력, 능력은 괴력, 괴력은 초력, 초력은 박력, 박력은 정력. 가정의 행복, 힘, 힘, 힘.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솔직히 저 엿장시예요. 엿장시인데 오늘 엿 팔아갖고 부모님 봉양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봉사하는 마음으로 왔잖아요. 여당갑에도 팔아갖고 주위에 어려운 이웃 도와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엿다리 저기 펴렸거든요. 이런 말 있잖아요. 미국에는 비아그라, 조선에는 엿먹으라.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난 몰라. 나 영어 잘해요. 영어로 해봐요. Two man 짭짭 one man 꼴까닥 I don't know. 어? 꼭 가실 때는 엿 좀 팔아주시고 가세요. 네. 자, 시간이 많았으면은 여러분들 모시는데 요번 9월에서 10월 달에 부평 풍물축제 할 때, 그땐가? 헷갈려 죽겠네. 그때 저희가 인봉봉사단 찾아가는 효실천봉사단 인봉봉사단 타이틀을 걸고 대한민국 3대, 4대, 5대, 6대, 7대 품바왕과 함께 멋들어진 공연 한 번 더 올려드릴 겁니다. 그때 인봉봉사단을 찾아오시면은 대한민국 품바 경연대회에서 대상 먹은 각설이들이 저와 함께 할 거예요. 잊지 마시고 올 부평 풍물축제에 인봉봉사단과 함께 여러분들 많이들 즐거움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은 때려쳤지요. 인천 월미도 각설이 단장, 인봉봉사단 예술단장 꺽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만수무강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